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삼 일 월요일 오후 네 시 사십 분입니다. 블록미디어의 JJ 기자입니다. 오늘 오후 방송은 비트코인과 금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지난 칠 일 엘살바도르가 비트코인의 법정화폐 그 개시 첫날 디지털 자산 시장이 크게 급락을 했었는데요. 이 엘살바도르 딥이 있던 날 공교롭게도 월가의 금 가격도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어, 다시 기억을 되돌려 보시면 이 지난주, 어, 화요일이죠. 그러니까 미국 시장으로. 어, 미국은 그 노동절 연휴가 있는 날이어서 금요일, 토요일, 월요일 이렇게 삼 일을 쉬고 화요일 날 시장이 막 열렸는데요. 그게 구월 칠일이죠. 현지 시간으로. 그때 이제 비트코인이 특별한 이유 없이 갑자기 급락을 했습니다. 이십 퍼센트 가까이. 그런데 같은 날 금 가격도 많이 떨어졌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금이 조정을 받는 거는 연휴가 있었으니까 그 사이에 시장이 열렸고 본격적으로 매매가 되면서 금 가격이 좀 내려갔다고도 볼 수 있거든요. 어, 이런 거시적인 문제로 보면, 거시적인 입장에서 보면은 미국은 지금 테이퍼링을 준비 중이니까. 어, 근데 공교롭게도 하여튼 비, 디, 어, 비트코인과 금이 같이 이렇게 큰 폭으로 떨어졌기 때문에 이 현상으로부터 뭔가 우리가, 어, 고민을 해볼 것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만약에 이제 금의 어떤 가격 하락의 원인이 명확하게 밝혀진다면 이후에 비트코인 가격 움직임도 예측을 할 수 있기 때문이죠. 어, 지금까지는 엘살바도르 딥이 나타난 정확한 원인은 모르겠으나 역시 좀 과도한 미결제 약정, 무기한 선물 이런 것이 연인이 아닌가 이런 생각들은 해왔는데 이 금 가격의 움직임으로부터 뭔가 다른 거시적인 공통점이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음, 실제로 오월 칠일 날 엘살바도르 딥이 있던 날 무슨 일이 있었는지 한번 보실게요. 지금 밑에 파란색 선으로 돼 있는 이게 이제 비트코인 가격의 움직임이고요. 어, 노란색이 이제 금 가격의 움직임인데요. 정확하게 구월, 어, 오, 어, 구월 칠일 이 엘살바도르 딥이 일어날 때, 에, 금 가격도 이렇게 거의 비슷한 규모로 가격이 떨어졌습니다. 근데 이것뿐만이 아니라 그 이전 금 가격의 움직임과 비트코인 가격 움직임을 보면 좀 유사한 면이 좀 있죠. 어, 요 구간에서는 거의 동일하게 지금 가격이 상승을 했으니까요. 이때 가격 상승은, 어, 금과 비트코인이 둘 다 이제 금리 상승이 일어나더라도 그게 그렇게 심하게 일어날 것 같지는 않다. 그래서 금도 오르고 비트코인도 오르는 그런 거였거든요. 그 전에 보면은 이제 금이 이렇게 뚝 조정을 받을 때에 예, 비트코인은 계속 이렇게 움직여줬었죠. 이게 이제 칠월 말부터, 어, 본격화된 건데요. 어, 비트코인은 칠월 말까지 굉장히 힘들다가 이제 랠리를 시작을 했죠. 어, 그 후반부의 모습이 금하고 너무 유사하죠. 요런 요인, 요런 게 있고요. 그럼 이거를 오월 십구일 날 있었던 그 중국의 비트코인 탄압, 채굴 금지 이런 일 때문에 급락을 했었던 거하고 비교를 해보면 여기거든요. 요때 이제 뚝 떨어지는 건데 그때는 금이 오히려 이렇게 올라갔다는 거죠. 비트코인이 전반적으로 좋지 않았을 때에 금은 이렇게 랠리를 벌였거든요. 물론 그러다가 어, 비트코인이 이렇게 바닥에서 굉장히 열심히 기일 때 비트코인, 어, 금 가격도 좀 조정을 받고 이렇게 뚝 떨어지는 현상이 나타나거든요. 이런 현상의 끝에 부분에 이런 그림이 그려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 금하고 비트코인 좀 다른 길을 가다가 최근에 다시 이제 같은 길을 가고 있고, 심지어 엘살바도르 딥도 같이 경험을 했기 때문에 자, 이게 두 시장을 관통하는 것이 뭐가 있을까 이제 고민을 해보는 건데, 그건 역시 금리밖에 없거든요. 금이나 비트코인은 가만히 있어서 이자를 만들어내지 않는 대체 투자 자산이기 때문에 금리가 올라가면은 불리해요. 근데 이제 연준이 테이퍼링을 올해 안에 어떻게든 할 거니까 그런 상태에서 어, 금 시장이 좀 이런 걸 먼저 반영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금이 떨어질 때 공교롭게도 비트코인이 같이 떨어졌으니까 그러면 미결제 약정이 과도해서 떨어졌다라고 하는 해석 외에 거시적인 부분이 살아있는 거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미국의 금리가 올라도 그렇게 많이 오를 것 같다는 생각은 안 들거든요. 그냥 델타 변이 문제도 남아있고 해서 어, 미국의 금리가 십 년 만기 기준으로 하면 일 점 팔 퍼센트 정도 되면 다, 어, 많이 오른 거다 이런 생각을 한다는 거죠. 지금 미국 금리가 십 년 만기가 일 점 삼 정도밖에 안 하니까요. 그러면 금리가 올라도 제한이 된다고 하면 가격이 어느 정도 이렇게, 에, 다지기를 하고 난 다음에는 금리가 오르더라도 두 자산이 같이 이렇게 상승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저는 가지고 있는데 일단 시장, 시장의 움직임을 계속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지금 금도 그렇고 비트코인도 그렇고 엘살바도르 딥이 일어난 이후에 이렇게 계속 좋지 않거든요. 그냥 가격 다지기를 하고 있지 트렌드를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어요. 그 구월 칠일 얘기가 나온 김에 그러면은 월가의 스마트 웨일들은 이 당시에 뭐 어떤 포지션을 취했을까를 같이 한번 보시죠. 제가 지난 주말에 씨엠이 비트코인 선물의 미결제 약정 추이를 그려본 건데요. 어, 씨엠이의 비트코인 선물의 미결제는 보시는 것처럼 꾸준히 이렇게 내려오고 있는데 사실은 최근의 변화는 그렇게 많지는 않았어요. 근데 이제 지난주에 미결제 약정이 조금 이렇게 늘어나는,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근데 미결제가 숏 미결제가 좀 늘었어요. 그러니까 투자 주체별로 보면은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주시해서 봐야 될 투자 주체가 헤지펀드가 들어가 있는 leveraged group이라는 거하고 뮤추얼 펀드 같은 게 들어가 있는 아, asset manager group이거든요. 투자 주체별로 보면. 근데 이 헤지펀드 쪽의 미결제 약정을 보면 이게 지금 영이거든요. 그래서 계속 영 쪽에서 플러스 쪽으로, 그러니까 롱 포지션이 늘어나는 방향으로 가다가 이게 여기 지금 미결제가 마이너스 삼천이죠. 순미결제가, 그러니까 롱 빼기 숏을 한 거예요. 그게 마이너스 이천에서 다시 이렇게 커지거든요. 그러니까 어, 그 비트코인 가격이 예, 하락 조정을 받는 과정에서 이렇게 숏 포지션이 좀 강화가 되는 모습이 있어요. 이건 헤지펀드의 경우인데, 그러다가 이게 어, 비트코인 가격이 좀 반등을 하니까 다시 롱 쪽으로 이렇게 틀었다가 지난주에 급격하게 다시 숏이 늘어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헤지펀드들은 이 엘살바도르 딥 상황을 맞이해서 숏 포지션을 늘린 것으로 볼 수가 있고요. 어, 뮤추얼 펀드를 포함한 장기 펀드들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숏을 늘리기는 했어요. 근데 이 변화의 폭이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어, 장기 펀드들의 경우에는 어, 롱을 잡으면, 그러니까 비트코인 현물을 사면서 선물은 숏을 치는 헤지를 걸 수도 있기 때문에 요것만 가지고는 어, 월가의 기관 투자자들이 비트코인을 네거티브하게 보고 있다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으나 딥 상황에서 숏 포지션이 늘어난 것만은 분명합니다. 이후에 이 그래프가 어떻게 변하느냐, 장기적으로 비트코인의 포지티브한 이런 펀드들이라면 지금 오십이 케이까지 올라갔다가 사십사 케이, 사십오 케이에 머물러 있는 비트코인은 지금 좀 살 수 있겠죠. 어, 좀 싼 가격에 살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현물을 사면서 어, 선물은 숏을 거는 그런 투자 전략도 가능하고요. 헤지펀드의 경우에는 어, 계속해서 숏 우위였지만 그 숏을 강화하는 쪽으로 바뀔 수가 사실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씨엠이의 비트코인 선물을 주시하는 이유가 어쨌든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여러 데이터 중에 월가의 기관 투자자 동향을 볼 수 있는 거는 씨엠이가 사실상 유일하거든요. 무기한 선물 거래 미결제 약정이 있지만 이거는 전체 미결제가 어떻게 되냐지 투자 주체별로 어떤 생각을 하는지는 보여주지 않습니다. 씨엠이의 비트코인 선물 미결제만 이런 걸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요 데이터들을 지난 주말, 아, 이게 지난주 화요일 기준이거든요. 그러니까 어, 엘살바도르 딥이 일어난 바로 그날이에요. 그날의 움직임을 이렇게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
어, 지금 시간은 오후 네 시 사십구 분이고요. 제가 지금 준비한, 어, 방송 테마는 여기까지이긴 한데, 지금 비트코인의 시장 움직임이 사십오 케이에서 계속 다지기를 하다가 사십오 케이에서 살짝 밑으로 내려와 있거든요. 그리고, 어, 카르다노 같은 경우에는 알론조 하드포크를 했는데, 업그레이드를 했는데 오히려 뉴스에 팔아라 이런 거, 격언이 작동하고 있죠. 어, 별로 힘이 이렇게 없습니다. 어, 힘이 없는 상태여서 오늘, 어, 미국 시장이 열리고 나면은 조금 더, 어, 비트코인이 밀릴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해보는데, 큰 흐름상으로는 저는 계속해서 금리 얘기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 모두에 말씀드렸듯이 이 금 가격과 비트코인이 같이 동행을 한다고 하면은, 어, 거시적인 이유는 딱 하나밖에 없거든요. 금리입니다. 금리. 금리가 어떻게 움직이느냐를 앞으로 계속 주시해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시간 오후 네 시 오십 분이고요. 지금까지 블록미디어의 제이제이 기자였습니다. 내일 오전 방송에서 찾아뵙겠습니다.